사이퍼 빼고 한다. 자.
제발 나 도와줘. 이 친구.
너는 안 하는 게 아니라 이분이 편집하기 때문에 이분 눈에 간지나고 멋있는 것만 들어오거든. 알겠나? 나 이런 거 알겠나? 그다음에 빨리 생각해. 자기 리허설 전에 알겠지? 자, 올라올 때는 저 안으로 들어온다 알겠지? 저 안으로. 얘는 랩 name이 hips, hips, 엉덩이가 섹시해서.
뒤에 기다려 때까지 말해 귀여만 내가 괜히 이 소리에 했던 게 가벼운 양심에
성공했다 그 제조에
여러분들 당장 맞춰 랩을 하게 터뜨려
전을 트랙 머리 위에
부화해 그저 잘 나가는 양아치 현실에서 난 절대로 걔네에게 못 덤비지.
댄스 이제는 나에게 유일한 퀘스트.
활동하고 있는 아크서클 정예 멤버입니다.
거짓이 아니야 돌아 매니에 매니에 매니로 가겠지 올라.
내가 가져가 슈퍼루키란 타이틀 내가 말로만 하는 게 아니야 차이는
저분 준비해 나니 고속정이라도 준비해 나 니들 대가리에 싸버리고.
That's no thanks 그냥 한번 yes no thanks 조금만 생각하면 답은 아마 that's perfect. 전제를 바꿔본다면 얼마든지 바뀔 수 있는 미래 이제는 기대할 수 있어 필요 없는 건 기대.
게 날씨도 때도 없이 딱 거기에 한층 더 이빠지 꿈을 쫓아낼수록 더 깡게 에이 그래 맞아 이게 내 답이야 에이 존나게 준비했던 믹스테이프 갈아엎고 존나 비는 게 흑지라. 아 너.
아, 너무 컨디션 안 좋았어.
재밌었어. 지나 비추는 거리 다시 말해줘 할수
아는 프리티 정상의 위치에서 부피
그냥 편안하게 휴식 시간 갖는 기분으로 들어주세요.
현실 앞에 나도 좀 더 당당해지려 해. 내가 가는 길은 믿음과 믿음만 나로 이겨내고 견뎌내지 혼자서 외롭게.
떨어지는 마이소원 코미디언 병기는 잘 백이 돼 이름아이 감독.
나는 오기도 많아 니만 말아 한다면 웃어줘도 미친 새끼 말이야.
너 잡힐 듯.
소리 질러. 놀면서 노는 날이 영원하기를 바래. 놈들이 아직도 왜 노려가 모르게 봐. 보자 누구들 yeah 누구들 이 기회가 나는 지만 이게 신으면 기회가 내가 너무 심한 고백. 너는 거라 하면 좋까 솔까 먼저 말해 죽겠 소리로 나는 보여줄 거지 목걸이로 그리고 멋진 너니까 거리로 이거는 뒤를 다 버리고 make it make it 우리 학교.
닥치고 후회도 많지나 잠들면 해밤이 지나도 아쉬움이 반인 시간 속 짧았던 이야기라도 만족할 방법 같은 나름 반복. 보통 형식대로 움직이지 대체로 발전된 단계로 그 뒤를 맘대로 내피고 행동은
고온 아이들 2회 공연이었는데 일단은 오늘 진짜 제일 수고해준 우리 DJ 친구한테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내년에 이제 또 고온 아이들 3회 겨울에 또 할 겁니다. 2월 달에 할 건데 그때는 이제 보면 고등학생 친구들 이제 서울로 대학교 가면 이제 못 보거든요. 그러면 그 외에 또 새로운 친구들이랑 지금 있는 친구들 해서 또 새로운 공연 할 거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 더웠죠? 2월 달에는 추울 겁니다. 네. 어쨌든 간에 끝났어요. 집에 돌아가세요. 네. 안녕.